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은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송라 보경사 아랫마을 대전리 지방도로를 접한 주말농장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경사 국립공원 아랫마을이며 화진해수욕장과 삼 킬로미터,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본매물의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천이백오십이 제곱미터 삼백칠십구 평이며 지목은 답이며 현재 벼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기타 법률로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도로보다 일 미터 정도 단차가 높으며 남향으로 햇빛이 잘 드는 농지입니다. 송라면 대전리 지방도로를 길게 접하여 도로보다 높고 바로 부근에 전기 인입이 가능하며 화진해수욕장과 삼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보경사와 사 킬로미터, 차량 팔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남향으로 주말농장 농지로 추천드립니다. 매매 금액은 동영상 후반부에 안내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건축이 가능하며 이 차선 지방도로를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도로 전면 기준으로 남향이며 이 단으로 되어 있으나 한 필지이며 지목은 답이고 현재 벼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도로를 접한 본토지의 길이가 대략 팔십 미터 정도이며 넓은 쪽의 폭이 이십사 미터, 좁은 쪽의 폭이 십삼 미터 정도입니다. 도로의 전면에는 전신주가 있어 전기는 바로 인입이 되나 상수도는 지하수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본토지의 뒤편은 임야이고 전면은 도로 옆에는 개울이 흐르고 있어 도로보다 일 미터 정도의 단차가 있습니다.
면적은 천이백오십이 제곱미터 삼백칠십구 평으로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다가 전원주택 두 채는 충분히 건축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차선 도로는 대전 사리까지 확장공사 중으로 향후 토지 가격의 상승도 예상되는 토지입니다. 본토지의 매매금액은 평당 사십만 원으로 전체 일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